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묘 강사 최소현입니다. 오늘은 셋째 시간으로 우리가 그림 그리는 시간이 처음에는 선긋기 했고, 그 다음에는 작은 간단한 우리가 스케치를 했습니다. 오늘은 좀 기분도 내고 즐거운 그 해바라기 그리기를 보고 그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릴 용지는 켄트지 8절입니다. 켄트지 8절은 이렇게 만져보면 이게 감촉이 틀립니다. 한쪽은 매끌매끌하고 한쪽은 꺼끌꺼끌하고 합니다. 꺼끌꺼끌한 쪽으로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연필 잡을 때는 글씨를 쓸 때는 이렇게 잡습니다. 맞죠? 이렇게 잡는데 그림을 그릴 때는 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잡아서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이렇게 해서 세밀하게 그릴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이렇게 줄을 그어야만 활동이 원활하게 잘 돌아갑니다. 그 다음 오늘 그릴 거는 해바라기입니다. 해바라기인데 해바라기 이 그림을 딱 이렇게 우리가 보니까 어떤 면으로 치우치고 어떻게 놓여져가 있는지를 자세히 관찰을 한번 해보세요. 위에 쪽에는 꽃 부분이고 아래쪽에는 줄기 부분이죠. 이게 화면에서 꽉 차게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여기에 한가운데에 해바라기의 꽃이고, 그 다음에 잎들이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는 조금 무게를 따지면 여기가 조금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이렇게 늘어뜨린 그림을 그리도록 합니다. 가운데 이게 나무 잎을 하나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림 전체가 바란스가 맞도록 됩니다. 예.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그림을 이 화면에다가 갖다 옮기느냐? 한가운데 그림의 가운데를 이렇게 중심선을 그어야 됩니다. 항상 중심선을 먼저 긋습니다. 그 다음에 중심선 긋고 그 다음에 보조선을 하나 더 그어줍니다. 보조선을 이렇게 여기도 가운데에서 보조선, 중심선에서 가운데 긋는 것을 보조선이라 합니다. 이렇게 등분을 이렇게 나누어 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여기다 옮겨야 되겠죠? 합니다. 옮겨야 되는데 여기도 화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딱 중심선과 예, 선생님 제가 그어 보겠습니다. 중심선과 또 가운데에 보조선을 그으라 했죠. 예, 보조선을 또 보조선을 껐습니다. 이거는 진하게 꺼도 되고 연하게 꺼도 되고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네, 중심선과 네, 이렇게 중심선, 그 다음에 중심선 가운데 보조선을 또 한 점 더 그어줍니다. 이렇게 이 선 긋기가 힘드신 분은 제가 이렇게 선 긋는 거를 이렇게 마련해 가 왔습니다. 이거를 놓고 이렇게 그으면 쉽게 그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어도 됩니다. 이거는 딱 바르게 안 그어도 되니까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중심선과 보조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면 이 그림과 그려야 되는 그림과 이 화지와 이 모양이 똑같이 이렇게 선을 그어줬습니다. 그어서 이 그림을 여기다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선과 보조선이 그어진 데다가 이 그림을 여기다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두 칸보다도 조금 내려왔습니다. 두 칸보다 조금 내려오고 이 원형으로 이렇게 꽃 모양이 이렇게 앉혀지고 이렇게 그리 넣을 겁니다. 그 다음에는 잎 모양이 여기에 이 두 번째 선하고 위에하고 이렇게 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딱 그 모양 그대로를 보고 여기다가 옮기도록 해봅니다. 여기에 또 이 꽃잎을 이렇게, 그 다음에 이 꽃잎이 들어갈 자리, 그 다음에 줄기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잎이 또 한 자리 차지하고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 큰 잎이 이렇게 바란스를 맞춰줍니다. 이렇게 해서 대충 자리를 잡고 안에 시야 부분에 있는 원을 또 하나 그대로 보조원을 또 그어줘야 되죠. 이렇게 그으면 이 모양을 이대로 이 화면에다가 옮긴 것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옮겼으면, 대충 옮겼으면 그 다음에는 꽃잎을 이걸 보고 그대로 딱 그려 넣습니다. 꽃잎도 대충 그림을 그립니다. 꽃잎을 그려봅니다. 원이 넣고 꽃잎을 이렇게, 네, 이렇게 그려봅니다. 그리고 꽃잎을 그리고 그 다음에 잎을 이렇게 그리고, 예, 이렇게 대충 자리를 잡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아, 예, 모양이 잘 잡혀지고 있죠. 여기 이 모양을 이렇게 잡도록 합니다. 이렇게 이 잡아가지고 여기에서 우리가 더 상세하게 들어갑니다. 이제는 상세하게 꽃잎을 하나하나 딱 모양을 내서 그 모양을 그대로 한번 또 그려봅니다. 진하게. 이제 이 모양을 그대로 그립니다. 예, 이렇게 그려봅니다. 예, 이렇게 해서 모양을 그대로 순서대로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에 또 하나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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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그려서 이거는 이제 이 모양을 더 세밀하게 대충 이제 자세하게 그리는 건 나중에 우리가 보고 한 번 더 하겠지만은 이제 자리를 그대로 한번 잡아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씨앗이죠. 여기 진하게 해서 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여면서 그 다음에 이 꽃잎이 예, 많이 됐죠. 많이 돼가지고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면 이렇게 이 모양이 나옵니다. 조금씩 조금씩 형태가 잡혀지죠. 예. 그리고 이게 그려 넣기도 중심선과 보조선을 그어 가지고 넣었기 때문에 딱 제자리에 딱 앉혀졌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소묘고 스케치기 때문에 이 연필로 가지고 저 그림자를 넣어서 입체감을 내야 됩니다. 그렇죠? 입체감을 조금씩 조금씩 넣어갑니다. 예, 조금씩 조금씩 색깔이 조금씩 진해지면서 더 자세하게 그려지죠. 예, 이렇게 이렇게 다 상세하게 그립니다. 이제 세분화되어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조금 세밀한 곳에 갈 때는 연필 이리 잡았던 거를 이렇게 옆으로 잡아도 괜찮다고 했죠. 이렇게 이렇게 잡아가지고 자세하게 그림을 그려봅니다. 이렇게 씨앗도 그리고 명암도 나중에 넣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필을 항상 이렇게 잡든지 이렇게 잡든지 두 가지를 하는데, 그냥 대충 크게 그릴 때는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게 그림이 거의 다 되어 가면 이제 자세하게 자꾸 그거 명암을 넣어서 입체감이 나게 해야 됩니다. 명암을 넣어 보겠습니다. 수정할 거는 수정하고 명암을 넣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이 그림이 이제 모습이 딱 드러나죠. 드러나고 잎도 상세하게 끝을 이렇게 따듬어 줍니다. 예, 따듬어서 이렇게. 예, 더 꽃잎 뒤에는 또 어두우니까 어두운 데는 또 명암을 넣어주고, 예. 그리고 잎은 꽃의 뒤에 있으니까 더 어둡겠죠. 색깔도 꽃잎은 노란색이고 잎은 녹색이니까 이게 그 녹색 자체가 꽃잎보다는 짙은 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진하게 우리가 색채를 넣어서 입체감이 딱 나도록, 이 끝부분 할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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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어줘도 된다고 했죠. 연필 잡는 거를. 예, 세밀하게 할 때는 조금 할 때는 이렇게 그어줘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게 그을 때는 또 이렇게 잡고, 그게 연필 잡는 거를 두 가지 방법을 대체로 우리가 그거 스케치 할 때 잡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인데, 이리 선 긋고 큰 걸 그릴 때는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밀한 부분을 또 내가 조금 적어 넣어야 되겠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할 때는 꽃잎이나 이런 거 할 때는 또 이렇게 잡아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게 입체감을 살리면서 그림을 완성을 시켜야 돼요. 이게 물체같이, 예, 하나하나 물체같이 이렇게 다 잡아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예, 여기가. 예.
이렇게. 이 활동이 우리가 한 20분 만에, 한 40분 만에 이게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계속 한 2시간 만에 이거를 작품을 다 하기 때문에 천천히 마음을 여유롭게 해서 천천히 그림을 그리다 거의 이제 다 돼가는 작품입니다. 이거는 다 돼가는 작품인데 이렇게 해서 자꾸 앞에 그림보다는 뒤에 그림이 더 입체감이 나고 실감이 나고 더 실물에 가까운 느낌이 들죠. 이렇게 해서 이 소묘는 이 연필로가 사비 연필로 가지고 그 명암을 넣어 가지고 그 평면을 입체감이 나도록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입체감이 나도록 우리가 다 자세히 보고 어디가 더 어두운 부분인지 한번 보면 여기가 더 어둡잖아요. 이 꽃 뒤에 끼. 그런 데는 더 진하게 해줘야만 꽃이 드러나는 거예요. 꽃이. 이렇게. 그리고 꽃잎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데 꽃잎 그 사이도 조금 더 진하게 해줘야 되고, 그 다음 여기 씨앗 있는 부분에 여기가 또 진해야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그림을 완성을 이렇게 시켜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가 중심선과 보조선 끈 거는 지우개 잘 듣는 지우개로 가지고 살금 지워줘도 돼요. 지금 쟤는 이거를 지운 상태입니다. 지우개를. 잘 지워지는 지우개로 이렇게 살금살금 지워주면 물체는 그대로 놔두고 뒤에 보조선, 중심선 끄은 거는 그대로 놔둬도 되긴 되는데, 그래도 작품을 그거 또 보이게 하려면 이건 선은 없는 게 낫겠죠. 이렇게 해서 이거는 선은 이렇게 이러면 완전한 그림이 되죠. 그럼 이거를 완전한 그림이 되게 우리가 이제 완성을 시켜 봅니다. 또록또록하게 이렇게.
자세하게 앉아서 그거 이 그림 쳐다보고, 아, 여기가 더 좀 진하구나, 여기를 더 입체감을 살리려면 명암을 넣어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 또 이게 앞면의 잎이고 뒷면의 잎은 좀 어둡구나, 이런 거를, 예, 뒷면 잎은 아무래도 그림자가 끼어서 어둡잖아요. 이렇게 해가면서 명암을 넣어서, 예, 넣어가지고 그림을 이 사비 연필만 가지고 이거를 우리가 입체감을 내는 거예요. 선 끌 때는 딱 바르게 끌려고 그렇게 애를 안 써도 됩니다. 이거는 그림이기 때문에 좀 구부러져도 괜찮아요. 구부러져도 괜찮은 게 살금이 손을 밑에다가 이렇게 대고 살금이 이렇게 끄면 선이 바르게 꺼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나누기를 해서 이 그림을 여기다가 그대로를 옮긴다고 생각하고, 크기도 이 화지는 이거는 A4 용지지만은 이거 두 배 되는 팔절지에다가 그대로 옮긴 거예요. 이렇게 분할을 해가지고 딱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옮긴 거예요. 그러면 이 스케치 하면서 명암을 더 자세하게 넣으려면 세밀하게 이렇게 꽃잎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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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네, 나중에는 마지막에는 꽃잎 끝에까지 이렇게 한번 손을 봐주면 더 실감나고 좋겠죠. 예, 이렇게 그림을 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는 서로 비교도 해보고, 이거 어디를 더 진하게 해야 되는데 진하게 하지 않아서 입체감이 더 안 난다. 이 명암을 가지고 이건 입체감을 살리고 있거든요. 이게 평면이었는데 이 꽃 모양 같이 이 입체감이 나잖아요. 그리고 이 둥근데 이것도 둥근 모양이 여기가 밝기 때문에 가운데를 밝게 해가, 예, 가운데를 밝기 때문에 여기가 볼록하게 보이는 거예요. 볼록하게 보이려면 볼록한 곳은 햇빛을 받으니까 이게 볼록하게 튀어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짙은 곳은 들어간 곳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거를 사비 연필로 가지고 스케치를 해도 입체감이 나는 그런 실물 같은 그림이 되는 겁니다.
한번 돌아보고 한 번 더 다시 또 한번 보고 이게 조금 더 손볼 데가 있는지 이리 서로 비교해보고 그렇게 하면 이게 완성이 멋진 그림으로 탄생이 되는 거예요. 여기도 이게 한번 보세요. 여기도 지금 전부 다 검은 것 같아도 여기는 힙니다. 여기 조금 희죠. 이런 데는 햇빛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입체감이 나는 거죠. 나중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손으로 가지고도 이렇게 문질러서 부드럽게 명암을 이렇게 부드럽게 해주시면 더 실감나고 더 이게 자연스럽고 좋아요. 왼쪽에 있는 그림이 완성 작품입니다. 이거는 지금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걸 보고 이 소묘를 그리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그 해바라기 그리는 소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